하루의 시작과 끝, 속은 편안하게 마음은 든든하게. 녹두 통곡물 수프 한 그릇이면 아침에도 저녁에도 몸이 스르르 치유됩니다. 먼저 재료 손질부터 시작할게요. 양파는 칼집을 살짝 내준 뒤 잘게 다져줍니다. 양배추와 감자도 같이 잘게 썰어주세요. 예열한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다진 마늘을 넣어 볶아주세요. 향이 올라오면 양파, 양배추를 함께 넣고 볶아줍니다. 여기에 로즈마리 한 가지 넣어 향긋함을 더해줄게요. 간은 미네랄이 가득한 토판 천일염으로 살짝, 그리고 살짝 색이 나도록 깊이 볶아주면 더 구수해져요. 이제 미리 불려둔 녹두와 감자를 넣고 볶듯이 익혀줍니다. 녹두는 체내 독소 배출과 신진대사에 도움을 주는 아주 좋은 재료예요. 여기에 준비한 육수를 붓고 유기농 통곡식밥까지 넣어 함께 끓여줍니다. 어느 정도 끓이면 로즈마리는 건져주세요. 그리고 푹 끓인 수프를 블렌더에 반만 덜어서 갈아주세요. 반만 갈아서 섞어주면 부드러운 식감과 통알갱이 식감이 같이 살아있어요. 후추로 마무리하고 수프볼에 담은 뒤 오레가노 같은 좋아하는 허브를 톡톡 뿌려줍니다. 한 숟갈 떠서 먹으면 로즈마리의 향긋함과 곡물의 포근함이 가득해 속도 마음도 따뜻해지는 수프예요. 해독에 좋은 녹두, 저속 노화에 도움 주는 통곡물밥, 그리고 몸에 꼭 필요한 무기질을 담은 천연 미네랄 소금까지 건강한 탄수화물을 내 몸에 제대로 공급해주는 수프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염분 밸런스를 올바르게 맞춰주는 라파플러스 토판 천일염은 지금 공구 중이니 확인해보세요.